아! 다이어트 내일해, 다이어트 내일해. 와, 살겠다. 아, 이제 이틀 연속 음주 안 되겠어. 대충 눈바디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아니, 기다려. 어! 어? 아! 떡심이가 엄마 잡아먹는다. 기다려.
와, 레전드. 화장도 안 지우고 잤다. 소파에서 그냥 화장도 안 지우고 잠든다. 아. 근데 오늘도 술 먹어야 됨. 조졌네 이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 오, 맛있겠다.
나 어제 술 마셔서 오늘 간수를 하려고 했거든?
응. 안 되지, 간수리.
내가 맥주를 먹으려고 했는데 어,
절대 안 되지. 아니, 언니 나 맥주 취급 안 해.
어, 맥주 취급 안 한다고 해가지고 소주를 결국 한 병 반씩 먹었고 이제 더 먹으러 간다.
차가 천천히 가면 뒤에 차 천천히 와야지. 진짜 한두 번도 아니고 조용해 씨발 새끼들아.
필승! 야, 이렇게 건성으로 하는 게 어딨어? 빵! 빵! 헉! 반항?
화장도 안 지우고 잤다. 아, 레전드. 나 화장도 안 지우고 잠. 개굿. 진짜. 와, 레전드. 하여튼.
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거야?
어. <laughs> 야, 나, 나 아직도 술이 안 깼어. 하여튼 나 그저께 술 먹었고 어제 해장했고 어제 또 술 먹었고 오늘 음주 음주 다음날 루틴 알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아, 술이 안 깨. 한 새벽 한 네 시, 다섯 시 정도까지 내가 뭔가를 먹은 것 같, 먹, 네 시, 다섯 시까지 먹고 집에 들어오니까 아침 일곱 시였던 것 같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먹었을 때 일단 술이 몸에서 완전히 해독될 때까지 음식을 먹으면 안 되거든? 왜냐면 몸이 술을 해독하느라고 칼로리가 있는 뭔가를 먹으면 전부 다 지방으로 저장한단 말이야.
오, 유익하다. 그럼 해장도 하면 안 돼?
유익하지? 안 돼. 나 그래서 술 먹고 다음날 물만 먹어. 먹지 마. 어제까지 먹었잖아. 아니, 술 먹을 때 안주 먹었잖아. 그러면 먹지 말라고. 다음날 물만 먹으세요. 물만.
몇 시까지?
어제 다섯 시까지 먹었잖아. 그럼 적어도 일곱 시 열네 시간까지는.
아, 에바잖아.
이것까지 못하겠다? 다이어트 못해. 너네 살 못 빼. 저녁 일곱 시까지 물만 먹을게요. 일단 좀 잘게요. <laughs> 술이 안 깨. 아니, 봐봐. 어제 술 먹었잖아. 먹고 싶은 안주 먹었잖아. 근데 해장해야겠다고? 해장해? 다이어트 내일해. 다이어트 내일해. 오늘 이거 보지 마. 어제까지 술 먹었잖아. 먹고 싶은 거 먹었잖아. 안주도 먹었잖아. 그러니까 오늘은 막 속 안 좋다고 막 해장할 생각하지 말고 물만 드세요. 근데 내가 지금 좀 자고 싶거든? 자고 일어나서 화장 지우고 다시 켤게요. 잤다 일어났는데 아, 진짜 물 말고 뭔가를 마셔야겠다. 진짜 안 되겠다. 죽겠다 하면 제로 칼로리 음료수를 드시면 됩니다. 한 두 시간 뒤에 밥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제로 봉봉 알갱이 안 먹고 얘만 좀 마시고. 와, 진짜 만취 상태로 들어와서 씻지도 못하고 그냥 뻗어버려가지고 소파에서 이거 마시고 바로 샤워할게요. 나만 이런 거 아니잖아. 당신들도 화장 안 지우고 잘 때 있잖아. 아, 와, 살겠다. 아, 뭔가 제로 봉봉인데 진짜 맛있어. 제가 쿠팡에서 이거 쟁여놔서 먹거든요. 씻고 올게요.
아까 아, 아침에 진짜 뭔 정신으로 떠들었지? 저 그냥 만취 상태로, 나 만취 상태로 그냥 떠들었나 봐. 가관이던데 막 보니까 막 그냥 아주 그냥 물만 쳐 먹으세요 막 아주 그냥 <laughs> 난리가 났던데.
물만 먹으세요, 물만.
아, 맞는 말이긴 해. 맞는 말이긴 해. 하여튼 술 먹고 다음날 해장을 한다? 아, 그냥 다 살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술을 해독을 하는 데만 오로지 집중을 하다 보니까는 이제 먹은 것들을 다 지방으로 저장을 해버린다. 바빠 멀티가 안 된다 이 말이야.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술 마지막 쫙 먹고 안주 딱 하고 끝! 하는 시간에서 최소 열두 시간은 공복 가져주시고 열두 시간 정도 푹 자고 일어났는데 술이 안 깼다. 그러면 공복 시간 좀 더 가지세요. 해장국 안 됩니다. 마라탕 안 됩니다. 떡볶이, 햄버거, 아이스크림, 냉면 안 됩니다. 안 돼요. 파스타 안 돼요. 안 됩니다. 나 지금 너무 먹고 싶어. 나 지금 일 킬로그램 찌는 거 모르겠고 이 킬로그램 찌는 거 모르겠고 해장해야겠다 하면 내일 이 영상 켜서 내일 하세요. 오늘 해장하고 내일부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화장도 안 지우고 자가지고 이제 피부도 아주 그냥 뒤집어지고 난리가 났어요. 술을 먹으면 진짜 몸에 수분이 쫙쫙 빠지거든요. 그래서 물을 진짜 많이 먹어줘야 돼요. 이게 물 먹어주는 게 당연히 피부에도 좋지만 다이어트에도 너무 좋고, 저는 오히려 술 먹은 다음 날에는 무리한 운동을 하지 않아요. 이미 이렇게 술로 수분이 이렇게 뺏겼는데 운동까지 해서 수분을 억지로 더 빼면 오히려 안 좋기 때문에. 그리고 막 땀 빼면서 술 깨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알코올 대부분 호흡으로 빠져나오면서 술이 깨는 거기 때문에 너무 무리한 웨이트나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가볍게 유산소 운동 정도는 괜찮은데 너무 무리하게 운동하시지 마시고 물, 물 꼭 많이 드세요. 진짜. 나 물 진짜 술 먹고 다음 날은 진짜 잘 챙겨 먹어요. 억지로라도 먹으려고 하는 편이야. 이제 첫 끼를 먹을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짜란. 첫 끼는 마녀스토를 먹을 겁니다. 단백질 위주로 든든하게 챙겨 드시면 되거든요. 근데 아직 저는 제 몸에 <laughs> 알코올이 해독되지 못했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가볍게 먹어줄게요. 얘도 뜨끈하게 먹으면 해장하기 좋거든요. 음? 너무 시원한 게 땡겨가지고 그냥 요거 마셔줄게요. 음료수 시키려다가 참았어.
아, 미쳤다. 아, 어제 술을 엄청 늦게 먹어가지고 아침 다섯 시 때까지 먹어서 너무 공복 시간을 오래 가지면 오늘 진짜 밤늦게 한 끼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가볍게 한 열네 시간 공복만 가진 상태거든요. 근데 막 새벽 막 한두 시까지 달렸다 이렇게 하면 그때는 공복을 열여섯 시간에서 진짜 열여덟 시간까지도 갖고 가볍게 한 끼만 먹고 자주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술 먹은 다음 날은 거의 그냥 거의 단식하다시피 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거의 단식하다시피 하루 정도만 버티면 되거든요. 아니 어제 술 먹으면서 먹고 싶은 것도 다 먹었고 술도 먹었고 진탕 먹었으면 오늘 하루 정도는 몸에 쉴 시간도 주고 그래서 원상복구할 타임도 줘야죠. 하루 정도 단식하는 거 힘들지 않습니다. 그냥 자세요. 술 골골거리면서 그냥 자세요. 푹 자세요. 푹. 그냥 먹지 말고. 사실 술 먹은 다음날 루틴 찍어달라고 그렇게 문의가 많았는데 제가 지금까지 안 찍은 이유가 뭐가 없어요. 그냥 굶어요, 다음날에. 술 먹은 다음날엔 첫 끼 먹기 전에 가벼운 유산소, 뭐 산책 정도도 괜찮고 그 정도만 해주시고, 술이 완전히 다 깨기 전까지는 칼로리가 있는 음식을 먹지 않고 물을 주구장창 먹는다. 해장 안 됩니다. 어제 많이 먹었잖아. 오늘 좀 참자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술 다 먹고 놀 거 다 놀고, 근데 날씬하기까지 하고 싶다? 욕심이지. 아, 다 먹었땅. 원래 두 번째 끼니를 먹어줘야 되는데 오늘 숙취도 너무 심하고 어제랑 그제 안주랑 해장 푸파로 인해서 지금 몸이 무겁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단백질 쉐이크 하나 먹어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식사해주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웬만하면 건강한 걸로 좀 탄수화물 적고 이제 단백질과 식이섬유 위주로 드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오늘 너무 힘들어서 아 이제 이틀 연속 음주 안 되겠어. 이거 먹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오늘은 술 먹고 다음날 루틴의 그 다음날이고요. 대충 눈바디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정도면 뭐 술 이틀 먹고 중간에 해장 과하게 한 거 치고는 어, 유지 잘했다. <laughs> 근데 여러분 별거 없죠, 생각보다. 그러니까 우리 너무 과음하지 말고 다음날 하루는 조금 비워두자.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